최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첫 번째 솔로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신라호텔의 CEO인 이부진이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에게 신라호텔 내의 고급 아파트를 선물했다. 이부진은 "이것은 너의 집이고 너의 첫 번째 솔로 콘서트 성공을 기념하는 보상이다. 언제든지 이곳에 오라" 며 박지현에게 따뜻한 축하와 응원의 말을 전했다. 이부진 CEO는 오랫동안 박지현의 팬이었으며 그의 열정적이고 성실한 노력에 깊은 감동을 받아 이번 선물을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다. 박지현은 첫 번째 솔로 콘서트에서 환상적인 무대와 감동적인 공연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 성공적인 공연에 대한 보상으로 이 특별한 선물이 주어졌다고 할 수 있다. 박지현은 이 선물을 받은 후 "이런 멋진 선물을 받게 되어 너무 감사하다" 며 더 열심히 노력해서 팬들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그의 팬들은 박지현이 이 선물로 인해 더 큰 힘을 얻고 앞으로의 활동에서 더욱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이부진 CEO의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보상뿐만 아니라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과 그가 이룬 성과를 깊이 인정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 이번 선물은 박지현과 그의 팬들에게 큰 의미를 가지며 그가 앞으로 펼칠 새로운 도전과 성공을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팬들은 박지현이 받은 사랑과 지원에 보답하며 그의 미래 활동을 함께 응원할 것이다. 박지현은 이 선물에 대해 큰 감동을 받았으며 이를 통해 더욱 큰 책임감을 느낀다고 밝혔다. 그는 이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제 음악적 여정과 팬들의 사랑을 깊이 인정해주신 결과 라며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과 더 큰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이 선물은 그에게 단순한 보상을 넘어 새로운 도전과 성취를 위한 원동력이 될 것이다. 이부진 CEO가 박지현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그가 얼마나 박지현의 음악과 노력에 대해 깊이 존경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박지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 사람의 예술가로서 성장하는 과정에 있다. 이번 선물은 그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줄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길이 될 것이다. 팬들은 박지현이 이 선물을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새로운 활동을 통해 그들의 기대에 부응할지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번 선물이 박지현의 경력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그가 보여줄 미래의 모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또한 이 선물은 박지현에게 단순한 축하의 의미를 넘어서 그가 받은 사랑과 지원을 더욱 잘 되돌려줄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박지현은 이부진 CEO의 선물에 대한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음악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다고 다짐했다. 팬들은 박지현이 계속해서 음악과 예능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다.
이번 선물이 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는 믿음이 팬들 사이에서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다.